너 한번 해볼래?
발바닥 귀엽다.
귀여워?
응, 발바닥.
근데 저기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 많은데 점프한 다음 저기로 확 올라가. 아, 아까 전에 올라가긴 했잖아. 내가 해볼까? 내가 시범 보여줄게.
나 이거 다 줄까?
어, 맘대로. 우와. 고마워. 나 내일 학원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.
우리 오빠는 컴퓨터다.
야, 네 친구 그 여자 있잖아.
점프. 어.
걔 오늘부터 학원 끊는데.
누군데?
걔 네 친구 있잖아. 여자애.
서연아?
아니, 잠깐만.
이서연?
의자 의자. 얼마나 벌어야 돼?
뭐? 왜? 휘.
선생님, 근데 저 할머니가 늦으면 전화를 한대요.
나 벽에 다시 타봐야겠어. 후. 근데 누가 끊는 줄 알아?
어.
김지훈이.
어, 이거는 우리 오빠가 했던 건데.
아, 그래?
어.
사기꾼 킬러? 아, 여기 화장실인데.
거기 5레벨 그거 이것도 5레벨 되면 클론할 수 있다.
응. 진짜?
어.
훅? 훅?
나도 해봤어.
그래?
그래, 여기.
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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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약 점프해야 되는데. 훗! 훗! 잠깐만, 이렇게 한다. 아, 너 올라갈 수 있어?
어?
여기?
한번 올라가 보자.
여기? 너 핸드폰에 뭐 어떤 게임 있냐?
게임이 없어.
진짜?
어.
난 한 배경화면.
야, 못하겠는데, 야.
뭐? 여기 친구 도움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친구가 없으면 잘 못 올라가. 내가 해볼까?
맞아.
시프트 F 해보던지. 이 새끼야. 근데 여기에서 고양이가 안 보이는데.
야, 이거 이렇게 하는 거냐?
아니?
점프,
나 이거 초보 아님 고수임.
점프하고 자. 점프하고 자.
고수임 하지는 못해.
좀 이따가 들어가지 뭐. 미술에 좀 이따가 들어가지 뭐. 야, 해줘. 못하겠다, 야. 이렇게 해야지 잘 되지. 뭐? 뭐?
슈퍼점프 못하는데요.
뭐야? 봤어?
야, 너무한데 또 다시 해야 돼.
야, 아까 전에 벽 넘은 거 아니었음? 봤어?
어, 봤는데 이거 다시 해야 된다.
알아.
할 수 있지?
내가 무슨 바보냐?
어, 알아이.
아까 전에 여기 딱 확 점프하는데 여기로 넘어왔어. 거실로. 나 여기서 앉는 방법만. 이렇게. 이모티콘도 할 수 있어. 훅, 훅. 너 이거 초보지?
나 안 해봤어. 난 게임이 없어.
왜?
몰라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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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이거 친구의 힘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포기하자. 여기 친구가 없어. 여기 친구가 없다고 이 새끼들아. 예. 냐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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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옹. 딴 집으로도 가야지. 저긴 파랑? 파랑색이네.
가까이서 봐야 될 것 같은데?
모임? 여기 똑같은. 아니요. 너 오늘 너 학원 끊는다며.
어?
왜 끊어?
몰라. 엄마가 공부 잘하면 다시 미술을 보내준대. 그동안 피아노만, 어,
해야 돼? 아, 미술만 끊는 거야?
어.
어.
또 공부 다시 잘하면 다시 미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.
야, 나 어제 공부하는데 12시 5분에 끝난 거야. 엄청 어려운 문제들이 스트레스를 해서 그걸 잘 못 풀겠나 봐. 냐옹. 여기 뒤를 보고 싶어.
야, 이거 옛날에 있잖아. 우리 내가 알려준 게임 아닌가? 우리 그 고양이 게임.
아니야. 고양이 시뮬레이터 아니야.
강아지 시뮬레이터인가?
너 고양이야.
그러니까 고양이 시뮬레이터.
그거는 조금 힘들어.
그치?
나한텐.
나한테도 힘들더라고.
너 미술만 끊는 거구나?
응. 아예 끝낸 건 아니야.
다이 언니가 잘못 말한 거네.
어,
그치?
응. 다이 언니가 그 언니는 어떻게 알았대?
맞아, 근데. 미술만 끊는 거지, 그냥 끊는 건 아니야. 어, 저기 빨간색 타일이다. 빨간색 타일이다. 예!
왜?
뭐야? 여기 뭐야? 난 여기에 숨어 있을 거야. 근데 지훈이 학원 끊는 게 아니라 미술만 끊는 거래.
그래?
어, 여긴 빨간색 타일이네. 이제 자야지.
잘생.
아, 귀여워! 뭐야, 나무 때문에 안 보여.
배만,
아, 귀엽지 않아?
배만 되어 돌아오는 것 같아.
귀여워. 봤어? 너무 귀여웠어. 너는?
나 못 봤어.
내가 보여줄까? 귀여워.
와우. 응,
근데 고양이 화날 때 이상한 소리 많이 낸다?
맞아.
너무 이상해.
그러던데?
맞아. 그 다음에 괴물 같은 소리도 많이 내.
응.
우리 아빠 폰에서 들음.
<laughs>
<laughs> 진짜 웃기다.
요즘 따라 유튜브에서 고양이 사태 많이 보는데.
그래?